너희도 나처럼 복리라는 걸 진짜 늦게 알았지? 솔직히 말하면 우리나라 사람들이 복리 개념이 약한 어쩔 수 없는 이유들이 있어. 학교에서 제대로 안 가르쳐 줬잖아. 우리 학창 시절 생각해봐. 시험 정답 찾기는 배웠어도 복리가 인생을 바꾸는 무기다 라고 가르쳐준 선생님이 있었어. 복리가 시간과 만나면 얼마나 무서운 힘을 갖는지 아무도 알려주는 사람이 없었어. 실제로 조사해보니까 한국 전체 금융이해력 점수도 오이시디 평균 이하이고 우리나라 이십 대들 금융이해력이 오이시디 평균보다도 낮다고 해. 선진국 애들은 어릴 때부터 용돈 관리하면서 자연스럽게 복리 체험을 하는데 우리는 그런 체계적인 금융교육 기회가 별로 없었던 거야. 우리나라 사람들 진짜 급하잖아? 빨리빨리 하다 보니까 당장 눈에 보이는 결과를 원해. 복리는 처음엔 정말 티도 안 나거든. 백만 원에 십 퍼센트 수익률이면 백십만 원, 겨우 십만 원이라고 생각하지. 근데 이게 이십 년, 삼십 년 쌓이면 진짜 어마어마해지는데 말이야. 주식시장에서 대박을 노리는 투기적 성향이 만연하다 보니 장기간에 걸쳐 서서히 부를 축적하는 복리의 힘을 이해하거나 활용하려는 인식이 부족한 상황이야. 그래서 주식도 보면 단타, 데이트레이딩에만 목매는 사람들 많잖아. 그게 다 빨리빨리 문화 때문이야. 복리는 참을성이 필요한데 우리는 그런 훈련이 안 되어 있었던 거지. 솔직히 말하면 우리 부모님 세대만 해도 당장 먹고 살기가 바빴잖아. 복리고 뭐고 일단 오늘 밥벌이가 급했던 거지. 지금도 마찬가지야. 전셋값, 월세, 생활비로 빠듯한데 장기 투자할 여유 자금이 어디 있어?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단기적 사고에 익숙해진 거야. 일단 이번 달 카드값부터 해결하고 이런 식으로 살다 보니까 십 년 후, 이십 년 후를 내다보는 습관이 안 생긴 거지. 한국의 금융시장은 예금, 적금 같은 단순한 금융상품 위주로 발달했고 복리 효과를 체감할 수 있는 장기 투자 상품에 대한 접근성이나 이해도가 상대적으로 낮아. 선진국은 사공일케이 같은 퇴직연금이나 인덱스 펀드 같은 게 일찍부터 발달했는데 우리는 그런 인프라가 늦게 생긴 거야. 우리나라 사람들 투자하면 뭘 생각해? 대박 나자 이거잖아. 부동산으로 몇 배 벌었다더라. 주식으로 떼돈 벌었다더라. 이런 얘기들만 들으니까 복리의 꾸준함은 시시해 보이는 거야. 연 십 퍼센트씩 삼십 년 벌어서 부자 되자 보다는 이번에 한 방으로 끝내자가 더 매력적으로 느껴지지. 그런데 현실은 그 반대거든. 늦게 알았다고 해서 포기할 건 아니야. 지금부터라도 제대로 시작하면 돼. 복리가 뭔지 정확히 이해하자. 그냥 이자가 붙는다 정도가 아니라 시간이 지날수록 눈덩이처럼 가속도가 붙는다는 걸 체감하자. 작은 금액이라도 꾸준히 시작하자. 월 십만 원도 좋고 오만 원도 좋아. 중요한 건 복리 엔진을 켜는 거야. 장기적 사고를 연습하자. 이번 달 수익률보다는 십 년 후 목표를 생각해보자. 얘들아, 늦었다고 생각하지 말고 지금부터라도 복리의 마법을 경험해보자. 처음엔 답답할 거야. 근데 몇 년 지나면 이게 복리구나 하면서 통장에 돈이 불어나면서 감동할 날이 올 거야. 복리는 기적이 아니라 습관이고 훈련이야. 우리도 충분히 할 수 있어.